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 합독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제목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이렇게 정했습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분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은 이 땅에 섬기러 오셨습니다. 많은 사람의 죄를 인하여 대속물로 자기 목숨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겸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십니다. 겸손한 자를 높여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겸손을 배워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하셨어요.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하셔요.
그러면 겸손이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겸손하십니까? 내가 겸손한지 어떻게 아셨어요? 내가 스스로 겸손하게 느끼셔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겸손하다는 칭찬을 받습니까? 이 겸손이란 단어가 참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예요. 겸손한 사람들을 좋아해요, 우리는. 그리고 우리 자신도 겸손해지고 싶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시간 겸손에 대해 잘 우리가 분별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겸손한가? 내가 진정 겸손한 사람인가? 이 모든 겸손의 판단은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이 겸손한 사람으로 인격을 갖추어서 살아가고 계신다 한들 이 모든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사람들에게 듣는 말에 우리는 내가 겸손한 것을 측정을 했어요. 그리고 겸손이라는 그 정의를 세상이 내려주었기 때문에 그 정의에 맞춰서 우리는 그 기준을 그 정의에 맞춥니다. 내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겸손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의 풍성한 말씀 안에 거해야 해요. 그래서 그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나를 비춰주어야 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겸손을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행하셨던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러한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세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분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 그분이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극히 약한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겸손한 종으로 오신 왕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인생들을 구원하셔서 천국 백성을 삼으시고 그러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겸손의 왕이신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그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죄인의 모습으로 낮아진 겸손의 왕이십니다. 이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신 거예요. 예수의 이름, 그 이름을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고 이제 사용하라고 하십니다. 입술의 고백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믿음으로 선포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사용해야 하지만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는 고백에 앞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역사될 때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게 되는데 믿음으로 그 이름의 능력이 일어나는 거예요.
모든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항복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 앞에 하늘에 있는 자들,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이 무릎을 꿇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제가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어느 날 모기에 물렸어요. 모기에 물려니까 너무 가렵지요. 가렵고 이제 긁게 되고 부어오르잖아요. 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모기가 문 모든 이 고통은 다 떠나가라. 나에게 아무것도 해를 입히지 못한다. 선포했어요. 그리고 깨끗해졌습니다. 자국도 없어졌습니다. 옆에서 저와 같은 나이의 집사님이 계셨어요. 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고 모기 문 게 없어지네요? 나도 해봐야 되겠다. 그런데 며칠 후에 그 사람의 고백입니다. 그때는 이제 같은 나이였기 때문에 저를 선진 씨라고 불렀습니다. 아, 선진 씨, 나도 해봤는데 안 되네요. 그냥 약 바를래요. 물파스인가? 그런 거 바르더라고요. 웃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은 따라서 사용할 수가 없는 이름입니다. 즉 빙자할 수 없는 이름입니다. 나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 안에서 사용될 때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내가 사용할 때 그 이름의 역사가 일어나서 기사와 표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만물이 그 앞에 무릎을 꿇는 일에 이 모기 사건은 지극히 작은 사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행한 것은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라는 너무나 소중한 그 말씀이 나에게 들어왔을 때 저는 삶 가운데 나의 모든 약한 부분을 주님 앞에 무릎을 꿇린 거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생각과 이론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더 높아진 사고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결정합니다. 어떤 것은 이 약이 해결해 줄 거야. 어떤 것은 어느 정도의 돈이 해결해 줄 거야. 어떤 것은 힘 있는 어떤 분이 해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를 구하지만 우리는 교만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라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말씀을 받고도 우리는 그 가운데서 많은 것을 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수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서 겸손한 자세로 항상 나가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 이름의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들어와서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말씀을 통해서 배우지만 모든 배운 사람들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워가고 그 예수님을 배워감에 따라 우리 자신도 점점 점점 더 주님 앞에 겸손하게 변화될 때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너무나 감격스러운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허락하신 크고 놀라운 것들을 여러분 하나하나 소유해 나갈 때 여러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말씀을 가지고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나 혼인잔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행하신 이적이에요.
잔치집에서 술이 다 떨어졌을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그 이적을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물이 포도주로 역, 역사되는, 변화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십시오. 예수의 이름은 권능의 이름입니다. 만물이 그 앞에 굴복되는 이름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으십시오. 그분의 겸손과 온유를 배우기를 소망하십시오. 어쩌면 우리는 겸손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살아가다가 세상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칭찬을 들을 때 우리는 가장 높은 사람이 순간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겸손은 그렇게 우리의 두 마음 가운데 역사되는 겸손이 아니, 아닌 것을 확실히 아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 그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여러분 더욱 겸손해지십시오. 우리에게 일어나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기준과 판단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그것에 맞추어서 살아가지 마시고 오직 변하지 않는 진리, 예수 안에서 그분의 겸손을 배워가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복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